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상상력은 지식보다 중요하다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제가 가끔씩 상상력은 지식보다 소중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가 있는데 그거 잘 이해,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온큐 빗대어서 얘기를 하고 싶네요. 요즘 리플도 테슬라도 많이 핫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주식도 발견해서 제가 투자를 하고 있어서 많이 기쁩니다. 투자를 할 때는요, 저는 AI 뭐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좋겠지만 그거에서 좀 얘기하겠지만 내가 직접 생각하고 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 훈련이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오늘 저랑 같이 이제 투자를 해서 아침마다, 근데 이분도 고집이 엄청 세요. 그래갖고 절대 남의 말 듣지 않아. <laughs> 그랬던 분이 계십니다. 이제 5개월 차가 됐는데 저랑 같이, 그러니까 제가 하라는 것만 했어요. 저도 솔직히 요런 책들 어제도 빌린 거거든요. 그 삶이란 이경규 아저씨 책하고 암호화폐 10년 그리고 사업가를 만드는 이런 것들 그냥 저 잡다고 다 읽습니다. 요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도 있잖아요. 이 책을 읽고 그대로 실천합니다. 저도 막 고집도 있고 합니다. 근데 제가 더 잘 알까요? 이분들이 더 잘 알까요? 이분들이 시키는 대로 그냥 하는 겁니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지만 그거를 억누르란 말에 그분이 오늘 아침에 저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거의 요즘 아침에 선생님한테 항상 안부 인사한다면서 좀 감사하게 이렇게 막 하는데, 성공의 과정은 어렵지만 쉽습니다. 선배의 길을 하라는 대로 그대로만 하면 됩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 있다면 축복이고 없다면 책을 읽으세요 라는 구절을 저한테 <laughs> 보내줬어요. 그래갖고 저한테 뭐 책을 선물해주고 싶다고 하는데, 자기를 좀 뭐랄까 높이는 것보다는 겸손하게 낮추고 박진영 씨처럼 성실, 진실, 겸손으로 나아가는 게 이 투자의 세계에서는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래갖고 저도 뭐 그런 말이죠. 솔직히 조급함도 조금 더 일찍 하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이런 생각들 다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그렇고 이런 걸 못 배웠기 때문에, 저희 이제 가난한 시절에는 이런 걸 못 배웠기 때문에 저희 때부터 끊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자녀들한테 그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저를 통해서 이제 부자와 이런 마인드를 배웠잖아요. 다음 세대를 위해 이제 금융 문맹을 탈출시켜주고, 저도 못 배웠으니까. 근데 전 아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지금 시키고 있고, 투자는 가격이 아니라 시간이니까, 시간. 그러니까 투자하기 가장 좋을 때는 지금이라고 제가 이렇게 답변을 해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 아침에 좋게 했고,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건 당연히 중요하죠. 그쵸? 하지만 벌어놓은 돈이 알아서 불어나는 거는 그보다 더 좋은 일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도 생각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돈이 돈을 번다라는 거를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제가 어릴 때 그 삼촌 있어요. 삼촌. 그 바닷가에서, 태안 바닷가에서 그 텐트를 치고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그 이렇게 막 해갖고 거기서 이제 바다에 갔다가 너무 막 폭우가 쏟아진다 그래갖고 계곡으로 간 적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저한테 막 삼촌들은 그 뭐 통에다가 물고기, 아, 그 뭐랄까, 뭐 밥 같은 걸 넣나? 이걸 떡밥이라고 하나요? 막 그걸 넣고 저한테 족대 주고 갖고 놀라고 했어요. 근데 물고기가 진짜 빠릅니다. 와, 못 잡아요, 못 잡아. 근데 그리고 저는 이제 막 3시간, 4시간 동안 막 족대질 하는데 안 되는 거야. 제 그런 기억이 있는데 3시간 후에 그리고 그 삼촌은 3시간 정도 지나서 그 물고기 어항을 딱 들어 올리니까 물고기가 그냥 빡 잡혀 있는 거야. 그래갖고 저는 어렸을 때는 그 엄마한테 얘기를 해서 나 저거 어항이 좋은 것 같아. 그래갖고 그 어항을 받았죠. 그래갖고 똑같이 그 떡밥이라고 하나 그거를 막 넣었어요. 어설프게 막 이렇게 막 했죠. 애기니까. 근데 이게 투자자랑 비슷한 것 같아요. 투자자랑 비슷한 마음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1분에 한 번씩 그걸 확인해 보니까 들었다가 놨다가 들었다가 놨다가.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한 1시간 지났나? 한 30분 넘었나? 한 마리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진짜 투자랑 똑같다니까요. 너무 닮았잖아요, 이런 거랑. 그러니까 뉴스나 시장 이런 흐름을 쫓아가면은 개인들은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장은 우리보다 훨씬 빠르다니까요. 시장의 움직임은 제가 그 족대로 잡았던 그 물고기들 세네 배 빠릅니다. 뉴스에서 반응하는 속도가 훨씬, 훨씬 워낙 빠르니까. 그러니까 이거 유튜브도 있고 뭐 AI 알고리즘, 뭐 전 세계 투자자들이 실시간으로 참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만 봐도 엄청나잖아요. 지금 이제 투자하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공부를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 공부가 나의 고집도 꺾고 투자하는 대로 방향을 가는 게 이제 이 선생님들 말을 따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 물고기가 그때보다 제가 어렸을 때 한 6살, 20, 30년 전보다 진짜 한 세네 배 빠르다고 지금은. 그러니까 우리가 주식 투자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반복하다 보면요 절대 답 안 나옵니다. 이거는 패가망신하는 건 1등이에요, 1등. 절대 저는 돈을 벌었다는 사람도 못 봤고, 물론 푼돈을 버는 거지만 제가 말하는 거는 인생을 바꿀 만한 돈, 그리고 노후 준비가 될 수 있는 만한 돈을 얘기하는 거지, 뭐 고작 몇십만 원 벌었어요, 몇백만 원 벌었어요, 이거는 우리 인생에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는 어항처럼 물고기가 들어있겠지만 넣었다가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특히 초보자일수록 이 기다림이 굉장히 어려운 거 저는 압니다. 그래서 제가 있는 거고 투자를 같이 하라고 하는 겁니다. 6개월 후에 얼마가 오를까요? 언제 오를 것 같아? 내가 사자마자. 그리고 샀자마자 언제 팔까? 이런 생각이 굉장히 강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어렸을 때 어항을 넣었을 때 몇 시 몇 분에 물고기가 들어올까?
이건 물어보는 마찬가지인 거야. 기다림이 없어. 그냥 이게 쫓아다니는 거야. 물고기를 쫓아다니는 거야. 그게 효율적일까? 군중 심리에 딱 해갖고 야 얘가 샀대. 이게 좋은 거래. 와, 그거에서 알아보지도 않고. 차라리 여러 어항을 풀어두고 물고기가 들어왔을 때 빼내는 게 이게 교과서처럼 효과적인 거예요. 이게 분산 투자가 진짜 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일찍 자고 일찍 일하면 건강에 좋다, 이런 공자의 말씀이 있어요. 제 그 제자가 저한테 책 선물해준 책 중에 하나가 있는데 공자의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런 격언처럼 우리가 이런 걸 알지만 실천하는 사람이 진짜 없단 말이야. 그쵸. 이 말을 부인할 사람 있어요? 없어요. 일찍 일어나고 일찍 일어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거. 근데 결국 해내는 사람은 승자죠. 투자도 마찬가지야. 인내와 전략이 핵심입니다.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요즘 아이온큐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죠. 저는 이 아이온큐를 오르기 위해서 진짜 몇 년을 투자를 했다니까요. 이거에 확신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빨리 부자가 되는 건 없지만 내가 알고 있으니까 두려움과 리스크가 분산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그거에 대한 돈도 저는 그 입버릇처럼 아내한테, 저는 다 팔아서 아내한테는 얘기했어요. 왜냐면 우린 같이 투자를 하니까 절대 팔지 마, 아이온큐. 절대 팔지 마. 이거 무조건 사기만 해. 절대 팔지 마. 연말에 분명히 액면 분할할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엄청 많이 오르고 있잖아요. 이제 와서 좋은 건가? 그렇게 하는 건데, 근데 지금 와서 무턱대고 막 들어간다. 저는 그거는 투자가 아니라 또 투기라고 봅니다. 이게 훈련이 안 돼 있는 거야. 훈련이 안 되는 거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업도 내가 어느 직장에 소속돼 있는 직장인도 마찬가지야. 내가 능숙하게 잘할 수 있는 거는 없잖아. 이 수많은 주식들 중에 내가 고를 수 있다는 거. 내가 이 한방 투자에서 부자가 된다? 아니죠. 주식은 계속 생겨날 거고 혁신은 계속 나올 거고, 우리가 그때마다 어떤 주식을 선별하고 공부해야 될 거는 이 책 속에 다 나와 있는 거고. 저는 요즘에 비트마인 때문에 마음이 좀 걸려서, 이더리움이 걸려서 좀 이런 책을 읽기 시작했는데 어제 이거 다 읽었어요. 비트코인의 그 대항마? 아무튼 뭐 비트코인 빼놓고 다 알트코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나마 좀 안전한 코인이라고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경규 아저씨의 책을 읽고 있고, 이거 재밌어요. 그냥 재밌더라고. 이경규 아저씨가 뭐 하루에 쓴 건데, 그리고 사업가 마인드, 투자에 대해서 얘기도 나오는 건데 그 책을 읽으려고 하는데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그거 아니면은 투자하면 안 돼요. 뭐 아까 말했대로 뭐 AI에 대해서 막 뉴스에 대해서 그런 거 보고 따라가잖아요. 나만 안다고 생각해? 어느 유튜버가 이거 사세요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유튜버를 본 사람이 한 3천만 명이 봤어요. 그 3천만 명이 알고 있는 거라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카카오톡방을 만들고 아니면 따로 이제 뭐 투자자한테 저한테 자문을 구하는 사람들 다 알려준다고. 밥 먹듯이 투자하는 거. 저는 연말에 한 10억 벌 겁니다. 안 될 것 같다? 왜 안 될 것 같아? 저는 그렇게 계획하고 투자하고 생각하고 또 고민한 건데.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근처 한 10억 가까이만 되겠지. 넘거나 아니면 비슷하거나 그 절반 수준에 되지 않을까? 그래도 어마어마한 투자 성공하는 거 아닐까? 감히 제가 얼마를 예측하는 거 아니지만 아마 어떻게 어떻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될까요? 제가 엊그저께 원나블이라고 하죠. 원피스에 뭐라고, 원피스 나는 해적왕이 될 거라고. 그리고 나루토 나는 호카게가 될 거라고. 결국에 이루잖아요. 그 목표를 가지고 조금 조금씩. 우리 나루토 완결 나왔는데 수십 년 걸렸어. 원피스는 지금 20, 30년째 완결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쵸? 이런 책들도 오랫동안 해서 꿈을 이루는데 고작 우리는 1분 만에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서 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건 욕심이고 그 마음을 버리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아이온큐를 빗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아이온큐가 수년 전에는 양자 컴퓨터는 진짜 최고다라고 저는 했지만 국가에서도 이거는 중국에 밀리겠다. 지금 양자 컴퓨터 1장이 아이온큐예요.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어. 저에게 그런 눈과 생각을 주신 이 지혜의 책을 저는 너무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모르면 이런 유튜버를 보라는 거예요. 먹방 유튜버, 뭐 재밌는 코미디 유튜버 좋지. 근데 이렇게 서로 대화하고 얘기하고 나눌 수 있다는 것도 좋지 않나? 지금 이제 제 구독자가 거의 1000명 직전입니다. 진짜 990명인가 되는 것 같은데, 네, 빨리 구독자 돼서 여러분들 댓글 풀겠습니다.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은 저도 무료로는 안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거고, 아니면은 저희 오픈 채팅방 들어와서 얘기를 하면은 더 좋습니다. 거기는 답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쓸데없는 말도 너무 많이 해갖고 이거 살 거야 저거 살 거야 보지 마. 이상한 유튜브 보지 말고 하지도 마. 그냥 내가 책을 좀 읽고 내 자기 할 일 하면 돼. 그냥 나는 놀러 다니고 해야지. 나는 일해야지. 뭐하러 쓸데없이 막 이런 거 막 저런 유튜버 보고 이런 거 보고 그런 거 하지 마. 오히려 다른 올바른 생각을 못 한단 말이야. 차라리 그 시간에 저처럼 책을 읽으세요. 전 이게 훨씬 100만 배 더 좋다고 해요. 모든 사업가들이나 대단한 사람들은 다 뭐라고 했냐면 책을 읽었다고 얘기해. 근데 그걸 따라하지 않아. 왜냐면 이 책을 읽는 거는 제가 한 2, 3천 권 읽었나요? 오래 걸리거든. 오래 걸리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투자를 할 때 좀 제가 이 마인드적으로 많이 바뀌어야 된다. 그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아이온큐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여러분들 한방 투자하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제가 경험에 많이 봤잖아요. 저는 진짜 많은 투자를 경험해봤고 많이 exit를 해봤고 많이 또 많이 해서 진짜 여기까지 많이 왔잖아요. 뭐 부자는 아니지만 저는 부자의 반열에 올랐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이제 이사 준비도 하고 있고 아마 세 번째 이사를 하는 건데 첫 번째는 진짜 너무 안 좋은 집, 두 번째는 그냥 살만한 집, 세 번째는 정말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집으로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갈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까 저 봤죠? 저 따라하는 저를 선생님이라고 얘기해 주시는 저 옆에 관장님, 성공의 과정은 어렵지만 선배의 길을 따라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축복이고 없다면 책을 읽으세요 라고 하는데 책을 읽으세요 라고 해도 그 책 속에 있는 내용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정보는 굉장히 많은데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 수많은 정보 중에 나만 특별하다 생각하지 마. 누구나 다 똑같은 정보를 갖고 있어. 그러면 거기서 이 정보와 이 정보, 이 정보들을 규합시키는 과정이 어려운 겁니다. 그거를 이제 책을 읽으면서 상상력 그리고 미래를 그리는 뭐 그런 것들이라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엄한 거 보지 말고 엄한 데서 돈 잃지 말고 그냥 여기 이 유튜브를 보고 또 보고 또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다 부자 되실 거고요. 저는 여러분들과 저희 구독자와 제 주변 사람들이 부자가 되고 이 국어, 영어, 수학 학원을 없애는 데 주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거를 아시고 같이 투자해서 부자 되셔서 선한 데 돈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어요. 선한 데 돈 많이 벌어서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돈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